자, 보세요. 뭐 좌표 평면, 포물선, 꼭지점 A. 자, 일단은 자, 이 포물선은 평행이동 된 거 보이죠? 그죠? 기본형이 y제곱은 사 피엑스인데, 그지? 자, 이로 만들고 하면은, 그지? 사 피가 이니까 p는 뭐 이분의 일이 됐을 거야. 그러니까 뭐 지금 이 a는, 그지? 기본형이었던 꼭지점이 원점이었던 애를 평행이동시켜서, 그지? x축을 일만큼. 따라서 뭐 a점은 일 콤마 영입니다. a점은 뭐 일 콤마 영이고, 뭐 어쨌든 포물선 초점을 찾으려면 뭐 이분의 삼이었겠지, 그지? 뭐 어쨌든 포물선 뭐 A 꼭지점 A 위를 움직이는, 자, 포물선 위를 움직이는 점 P 양의 실수 K에 대해서 오엑스라는 벡터는 오에이 벡터 더하기 오피 벡터의 크기. 자, 일단은 K는 양의 실수니까 오피 벡터를 오피 벡터의 크기로 나눴으니까 이건 오피 벡터의 단위 벡터입니다. 그죠? 오피 벡터와 방향은 같고 크기가 일인, 근데 그놈을 뭐에? 실수배. 이 벡터와 오에이 벡터. 근데 오에이 벡터는 고정이 돼 있잖아요. 그죠? 그냥 성분으로도 표현이 가능하니까 이거는 그냥 이 벡터의 x에 이를 더한 벡터로 해서 그냥 오엑스 벡터를 생각할 때는 니네가 오엑스 벡터를 니네가 생각할 때는 물론 이제 오엑스 벡터의 종점인 x는 오에이 벡터 더하기 어떻게 니네가 생각하면 되냐면 k는 뭐 양수라고 했으니까, 그지? 자, 오피 벡터의 단위 벡터를 우리 오피 벡터의 단위 벡터를 자, 그냥 P 벡터라고 표현을 해놓자. 일단 오피 벡터의 단위 벡터를 그냥 어, P 벡터라고 생각을 해놓고 이 x가, 그지, 나타내는 도형, 그지, C 그 도형이 다시 포물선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도록 하는 실수 K의 최소, 이 실수 K의 누구? 최소, 실수 K의 최소를 M이라고 할 거고 M제곱을 찾아. 그러면 뭐 K제곱 찾아, 이거하고 같은 얘기죠. 자, 그러면 이 문제는 이 오피 벡터의 뭐를 생각해야 돼? 단위 벡터, 오피 벡터의 단위 벡터. 오케이. 자, 그러면 이 포물선 위에 있는 점이 P점이라고 했기 때문에 일단은 최대는 결국 어디에서 오피 벡터의 단위 벡터를 생각해야 되는 거니까 어, 시점은 원점에서 자, 이 포물선의 그은 뭘 생각해야 돼? 접선을 먼저 생각해야 되겠네요. 접선. 그래서 접점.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어. 자, 그런데 어쨌든 포물선, 원점 지나는 직선, 접선 모두 대칭이기 때문에 뭐 요렇게 또 P점이 존재했을 거야. 그러면 니네가 무슨 생각을 하면 되느냐. 자, 바로 이 오피 벡터는, 오피 벡터의 단위 벡터는 뭐 반지름이 일인, 그지? 원을 그냥 생각하면 되겠네요. 왜? 원점에서 시작하는 애고 A점이 일 콤마 영이니까 뭐 자연스럽게 자, 이런, 그지? 이런 원이 있었고, 그럼 얘가 반지름 일인 원이니까 요런 벡터가 그냥 누구다? 어, P 벡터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반지름 일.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냐면 이 포물선 위에 있는 점 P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니까 지금 최대는 접했을 때야. 그러면 어떤 경우? 이런 경우들 다, 그지? 요 벡터, 요 벡터 들어가서 결국은 음, 요런 벡터, 오피 벡터의 지금 어, 포물선 위에 있는 점 P에 대해서 오피 벡터의 단위 벡터를 찾으면 어, 요 부분이 될 겁니다. 요 부분이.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음. 음, 그놈을 실수배하고 어떻게 한다? 어, 오에이 벡터는 그냥 고정된 성분으로 그냥 일 콤마 영이니까 어, K 실수배는 최소가 되도록 어, 누구랑? 다시 이 포물선과 만나도록, 그지? 그러면 어떤 느낌으로 봐주면 되냐면 어, 일만큼 다 평행이동 시켰다라고 생각하면 돼. 이렇게 일만큼 일만큼, 그지? 평행이동 시켜서 뭐 요런 식으로 뭔가, 그지? 뭔가 물론 이제 실수배가 되니까 뭐 이렇게 갈 수도 있는 거야. 실수배가 되니까 이렇게 갈 수도 있는 거고 어딘가에서. 그러면 최종적으로 니네가 이 오엑스 벡터를 생각할 때는 최종적으로 생각할 때는 어떻게 그냥 생각하면 되겠냐면 어, 최소인 애를 찾는 게 질문이잖아요. 최소인 애를. 그러면 그냥 i에 뭐, 뭐 해놓고 시작해. 그냥 평행이동 시켜놓고 O점을 평행이동 시켜서 O인 점을 평행이동 시켜서 A점에서 생각하면 자, 요때 접선이랑 같은 기울기를 갖는 같은 기울기를 갖는, 그지? 그래서 다시 누구랑 만나는? 어, 포물선과 만나는, 그지? 포물선과 만나는, 이렇게 포물선과 만나는 요 점을 최소로 만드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뭐가 돼? 어, K배 해가지고 실수배 해주면, 그지? 어, 딱 만나게. 그지? 이 생각을 하면 되는 거지. 쉽게 얘기하면 원점에서 A까지 반지름 일인 애를 찾은 것처럼 어, 요 A점을 기준으로 원점에서 지금 현재 포물선에 그은 접선하고 평행이 되도록 간 애하고 만나는 점이 어, 이 전체 조건을 만족하는 누구야? 어, 이제 오엑스의 종점, 어, 요거는 그러면은 P라고 하지 말고 얘는 그러면 X라고 합시다.
이해되죠? 어, 요 놈을 x로 생각하면 요 점들이 다 이 조건을 만족하게 하는 x점이 되고, 물론 어, 최대가 되면 이렇게 넘어가게도 할 수 있겠지. 양수니까, 그지? 하지만 최소로 잡으랬으니까 요렇게 만나는 애로. 그러면 결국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똑같이 반지름으로 니네가 생각해서, 그지? 표현을 해주면 돼. A점에서 요 점까지의 거리를, 그지? 반지름으로 하는 애를 그대로 두고 K라고 생각하면 돼. 왜냐하면 평행이동 시켰으니까. 이해됐습니까? 여기까지? 음. 자, 그러니까 이 문제는 일단은 얘부터 가는 거야. 얘부터. 접선부터. 그러면 보통 뭐 이 차 곡선 밖에 있는 한 점에서 그은 접선의 방정식이니까 일단 기울기를 m이라고 해놓고 공식. 자, 공식을 적용을 하는데 뭐 얘기했지만 여기서 p는, 그지? 이분의 일입니다. 사 피가 이니까. 자, 그래서 포물선 기본형은 그냥, 그지? 어, y는 누구? 어, y제곱은 이엑스라고 봐서 그냥 요 상태의 p를 이분의 일로 보고 기울기는 m, 그지? 어, 그래서 y는 엠엑스, 그지? 엠엑스. 근데 평행이동, 그지? 생각해야 돼. 평행이동, 평행이동, 평행이동. 한 번에 하, 하기 귀찮은 사람들은 기본형으로 한 다음에 마무리하세요. 그래서 원래 엠엑스인데 평행이동 엠엑스 플러스 m분의 p입니다. 자, 그러면 p가 이분의 일이니까 이엠분의 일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음. 자, 그런데 얘가 어디를 지난다? 원점을 지나죠. 그럼 이제 x빵, y빵, 마이너스 m 이항시키면 이엠 제곱이 일이니까 m제곱은, 어, 루, 그러니까 m제곱은 이분의 일, 따라서 조건 만족하는 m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입니다. 여기까지. 됐어요? 어. 따라서, 어, 원점에서의 접선은, 원점에서의 접선은 y는, 자, 플러스 마이너스 들어갔고요. 마이너스, 자, 양수인 애로 그냥 선택할게요. 루트 이분의 일, 마이너스, 어, 루트 이분의 일 들어가니까 어떻게 돼? 그대로 또 루트 이분의 일. 따라서 뭐 어쨌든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 x가 됩니다. 여기까지. 자, 그러면 두 번째 할 일은 누구다? 얘입니다. A점을 지나며, 그지? A점을 지나는 음, 뭐 똑같은 의미를 갖는 직선은 뭐 얘를 평행이동하면 되는 거니까, 그지? Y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의 x축으로 일만큼 평행이동 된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죠? 자, 여기서 그냥 양수인 애를 선택하겠습니다. y는 루트 이분의 일 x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 일인 애와 어, 포물선을 연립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y제곱 자리에 어, 루트 이분의 일로 묶어서 빼면은 이분의 일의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그지? 어, 포물선 이엑스 마이너스 이. 자, 이 두 배 해주면 사 엑스 마이너스 사고요. 제곱 풀어주면 x제곱 마이너스 이니까 이항시켜주면 마이너스 육 엑스, 그죠? 플러스 일인데 이항되면 플러스 오는 빵. 자, 인수분해 되네요. 그죠? 따라서 조건 만족하는 x는 일과 오인데 요 일인 건 필요 없죠. 그지? 이 점이 필요한 겁니다. 따라서 자, 조건을 만족하는 점은 오, 자, 여기 있는 요 점은 이제 오, 어, 어디에? 포물선에 넣어도 되고요. 뭐 여기 집어넣어도 되고요. 상관없죠. 어, 그러면 뭐 양수 쪽이니까 여기다 넣을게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아니, 그냥 여기다 해도 되겠네. 오 마이너스 일이니까 사. 이거 유리화 시키면은 이 루트 이니까, 그지? 어, 아, 이분의 루트 이니까 다시 약분시키면 이 루트 이. 여기까지. 무슨 말인지 알죠? 바로 요 K라는 애는 어, 실수배가 된 거란 말이야. 원래 요렇게, 원래 지금 같은 경우라면, 원래 지금 같은 경우라면 요런 애였잖아. 그지? 어, 요 놈을 실수배 시킨 거란 말이야. 이렇게. 그러니까 요 반지름 일인 애를 어, K배 시킨 거지. 무슨 말인지 알죠? 어, 따라서 요 K라는 애가 결국은 반지름이 되는 거야. 예, 이 두 점 사이의 거리 공식. 자, 오, 일이니까 사, 사, 십육 플러스 이 루트 이, 영이니까 이는 사, 사, 이, 팔. 따라서 루트 얼마 나와? 음, 얼마야? 이십사인가요? 음. 따라서 이 문제 최종 조건을 만족하는 최소일 때의 K를 뭐라고 했어? M이라고 하라고 하고 답은 M제곱을 하라고 그랬으니까 최종 답은 얼마다? 이십사입니다. 이렇게 니네가 마무리하는 거예요. 됐죠?